안녕하세요. 유튜브 신나는하우스입니다. 오늘 저는 수원시 팔달구 매산로 3가 소재의 고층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수원역을 도보 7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현장으로 초등학교도 2분 거리에 있는 초품아 현장입니다. 게다가 원 분양가에서 한층 낮춰 저렴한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. 오늘의 집은 한계동 11층 높이의 32세대로 분양 중인 현장으로 주차는 세대당 100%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35평형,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큰 거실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. 금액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오늘의 집 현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전실의 모습입니다. 지금 들어오시는 그 맞은편에 지금 신발장 총 4칸짜리 키크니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. 현관이 상당히 넓은 그런 집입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일괄수동 스위치는 안쪽에 이렇게 잘 배치되어 있고요. 거실이 바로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. 자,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실의 모습입니다. 거실은 폭이 지금 3800 정도 나오고요. 이 길이가 상당히 길거든요. 제가 재봤는데요. 거의 8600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
와, 8m 60.
네, 상당히 넓죠?
되게 넓네요.
네, 아트월은 다 실크벽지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. 바닥은 강마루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
음,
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창도 이렇게 전체 창으로 잘 나와 있고, 지금 보시면 이 벽 두께가 상당히 넓어서 이런 턱 공간도 있어요.
네. 거기 앉아 있어도 되겠네.
네, 아까 편하게 앉아 계시더라고요.
네. <laughs>
<laughs> 거실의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이쪽 편에는 수납장 같은 걸로 이렇게 꾸미시면 수납도 상당히 많이 되는 그런 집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
소파 옆에.
네, 소파 공간이 아무리 많이 차지해도 이 정도면 충분히 충분히 나오거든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많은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주방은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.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식탁 자리까지 조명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.
4인용 식탁.
그리고 디귿자 구조로 지금 3구 쿡탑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냉장고 자리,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이렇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각 싱크볼 깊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 하시면 상당히 많은 공간으로 수납하실 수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.
수납 공간 넉넉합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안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안방은 현관에서 제일 먼 쪽으로 방이 배치되어 있는데요.
안방의 모습입니다. 안방은 3400, 3300 상당히 사이즈 좋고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전창으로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채광 상당히 좋습니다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이쪽으로 부부욕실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네, 부부욕실의 모습입니다. 여기 보시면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수납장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
샤워도 가능하죠?
네, 샤워 가능하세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중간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중간방은 현관에서 오셨을 때 왼쪽 편에 있는 방인데요.
여기가 거실하고 주방 사이가 엄청나게 넓네요.
맞아요. 한참 걸어가야 돼요. <laughs> 중간방의 모습입니다. 사이즈는 2900, 2700 이렇게 나오고요. 아이들 방으로 주시기에 충분하세요. 여기 보시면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.
충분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또 방이 하나 있는데요. 이게 세 번째 방이에요. 이게 지금 마지막 방인데요. 마지막 방 사이즈는 2700, 2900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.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베란다 지금 상당히 깊게 들어가 있고요. 안쪽에 보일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전은 지금 이쪽 편에 입구 편에 이렇게 있어서 이쪽으로 워시타워 놓으시면 되시고 단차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제 마지막이죠?
네, 마지막 메인 욕실이요.
집이 전체적으로 엄청 큽니다.
맞아요. 지금 여기가 메인 욕실의 모습인데요. 메인 욕실은 지금 샤워 파티션 잘 들어가 있고요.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보시면 변기랑 세면대, 젠다이 선반, 거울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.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? 오늘의 집은 수원시 팔달구 매산로 3가에 위치한 현장이고요. 초등학교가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현장입니다. 그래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. 오늘 집 분양가를 한층 낮춰서 저렴하게 지금 분양하고 있으니까요. 빠르게 좀 움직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자녀 세대랑 땡처리죠, 거의.
네, 맞아요. <laughs> 자, 오늘의 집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